이분이 뭐가 있냐면 독설적인 말을 잘해요. 어, 그걸 갖다 현침살이래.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의 독설이 너무 강해서 사람들한테 밉상을 받는 거야. 요거 뭐야. 자, 박찬대 의원은 그게 없고 둥글게 둥글게 짠, 둥글게 둥글게 짠 이러고 간데 이 사람은 돌직구야. 아니면 뭐야. 이러면서 현침살 같은 말에 바늘이 꽂혀서 날아가는 살. 그러니까 말에 바늘과 칼이 있어. 누구를 베버리든 찔러버리든. 이 독한 쌀 쓴소리가 어, 주도권에서 이게 옳은 소리라고 쓴소리를 잘한다 하지만 그것이 문제점이 일어나서 화살받이가 된다. 그렇게 되면 누가 욕먹겠어?
대통령.
그렇죠. 그렇게 되면 대통령도 같이 이 정청래 당대표 때문에 잘 뽑아서 좋은데 내가 피를 볼 수도 있는 형국이 온다. 그래서 조금 이게 두 사람의 융합이 잘 이루어져야 될 텐데 저는 가, 보여 자꾸 균열이 깨지는 게 벽이. 그래서 조금 저기 하니까 조근조근이 내가 조, 조력자, 내가 능력자가 되려면 조금 워워하면서 가도 아직 멀었어. 아직도 모르는데 뭐 이렇게 서대. 그 섣불리 행동을 좀 하지 말아라. 그리고 이분은 또 뭐냐면 주위의 모든 걸 파, 분위기 파악을 잘 해치고 빠져나가면 좋은데 그게 분위기 파악이 가끔가다 안 돼. 질러가 아까 <laughs> 너무 쓴소리 바른 소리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있죠. 그래서 아까도 했잖아요. 당대표에서 내부 안에 <laughs> 적과 좌파 우파가 많이 생길 수 있고 네 편 내 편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해도 내가 했잖아. 뭐워 먹이와 때를 기다리면서 천천히 해도 되는데 너무 그런다. 그리고 대통령과 대통령이 이 사람이 살아남는다면 대통령의 충복인이 되라.
음,
맹신해라.
음.
복종해라. 그걸 좋게 좋게 만들어서 서로 마찰 없게 잘 좀 대응을 해라. 너무 기싸움을 하다 보면 의견이 안 맞으면 어떻게 돼서 깨지는 거야. 쪽박이 깨질 수 있다. 갈등이 많다. 그러니까 당대표 자리를 잘 잡으려면 아까 말한 대로 내 위치를 잘 잡고 끝까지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잘, 큰 욕심을 너무 크게 버리다면 사람들이 등을 돌릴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, 그리고 자기 대통령을 위해서 같이 함께 간다면 건강들을 조심해줘야 되지 않을까. 어.